난 인천에 산다. 현재 자동차 운전과 영상 촬영을 즐기는 50대 후반이다. 인천에 산 지 25년이다. 결혼 후 지금의 부평에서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을 25번 맞이하고 보냈다. 인천에서 제일 높은 계양산에 올라가 보았고 진달래가 아름다운 은적산에도 가보았고 만월산 터널과 인천 가족공원이 있는 만월산에도 올라가 보았다. 인천 대공원의 큰 호수와 가을 단풍을 구경했고 부영공원에서 신록 예찬을 했고 후평역과 백운역 사이에 부평공원을 느긋하게 산책했다. 은적산 공원에서 멋진 은행나무 숲을 구경했고 부평 미군부대 캠프 마켓에서 대형 은행나무 단풍을 만끽했다. 난 인천에 산다. 조수 간만의 차가 8에서 10m나 되는 서해 바다에서 밀물일 때는 가득 찬 바닷물을 보고 어떤 때는 썰물인 갯벌도 구경했다. 소래 습지 생태공원을 돌고 소래 포구에서 먹는 생선구이는 일품이다. 인천 부평구에서 서구의 서부공단과 남동구의 남동공단으로 10년 이상 출퇴근하며 회사 생활을 한 적이 있지만 요즘은 대학생인 아들에게 우체국 택배를 보내기도 하고 마트에서 장을 보기도 하고 자동차 에어컨 필터를 교환하기도 한다. 난 인천에 산다. 20년 전에 부모님도 아들 따라 부천시에서 인천으로 이사와 도로 하나 사이를 두고 마주보며 살고 있다. 우리 집은 3층이라 나무들의 모습이 잘 보인다. 부모님 집은 7층이라 카메라 줌으로 촬영하면 도시 풍경이 꽤 멋있다. 난 인천에 산다. 인천에서 아들이 태어나 유치원과 초중고를 다녔고 지금은 대학생이다. 아내는 인천시 공무원으로 근무한 지 벌써 26년이 되었다. 나는 집이 필요한 사람에게 집을 빌려주는 일을 하고 있다. 난 인천에 산다. 무의도의 해상공원을 걸었고 영흥도와 영종도 해안도로를 달려보았고 강화도에 가서 강화 고인돌을 구경했고 교동도의 대룡시장에서 골목골목을 기웃거렸고 송도의 센트럴파크를 걸어보았다. 난 인천에 산다.
아버지와 함께 올미도도 다니고 인천역 차이나타운에도 가보고 자유공원의 맥아더 장군 동상에도 가보았는데 아버지는 2019년 12월 말에 돌아가셔서 인천 가족공원의 평온당에 모셨다. 난 인천에 산다. 청라국제도시는 시원시원스럽고 도심부는 빌딩과 차량으로 가득하고 시장의 상가들은 자본주의의 근성을 보여주며 사람들로 가득하다. 난 인천에 산다. 내가 사는 아파트 3층에서 직박구리가 알을 낳고 새끼가 부화하여 성장하고 이소하는 전 과정을 지켜보았다. 약 한 달간의 아름답고 즐겁고 신비스러운 탐구 활동 시간이었다. 난 인천에 산다. 햇살이 따사로운 아침에 도시를 가로지르며 드라이브를 한다. 난 오늘도 산책을 하고 꽃들을 구경하고 신록을 구경하고 하늘을 올려다본다. 이런 일상이 즐겁고 고맙다. 난 인천에 산다. 헬리 혜성이 2061년에 다시 올 예정인데 그때까지 인천에서 건강하게 사는 것이 내 희망사항이다. 난 인천에 산다.
이란 놈이 이 지구에 접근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책 제목을 일부러 그렇게 적은 거예요. 이때까지 살면 좋겠죠? 한번 살아볼까요?